자, 외도가 발생하고 난 다음에 어떤 인생을 살아갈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외도를 한 사람은 어떤 인생을 살아갈까요? 또 배우자의 외도로 인해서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은 어떤 인생을 살게 될까요? 외도와 관련돼 있는 이런 문제, 부부 문제다, 섹스 문제다, 뭐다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고 편안하고 즐겁고 행복한 인생을 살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그렇잖아요. 외도 문제만 해결되면 분명히 내가 편안해지고 회복, 회복이 되고 즐겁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거라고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지금요. 외도를 한 사람도 똑같고 그 다음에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도 똑같습니다. 지금 문제만 해결되면 편안해질 수 있고, 그러면 나름대로 다시 원래대로 회복을 해서 즐겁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외도한 사람들도 그렇고 다 그래요. 그래서 외도를 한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고 잘못했다고 깨닫고 반성을 하면서 용서를 구하고, 그 다음에 또 외도를 한 사람이 집 나가 집에 돌아와라, 그리고 상간녀랑 끊어라, 상간남이랑 끊고 집에 돌아와서 정말 열심히 잘하고 열심히 회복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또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 외도로 인해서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이 편안하고 즐겁게 살도록 하게, 그렇게 되면, 그리고 외도를, 외도 때문에 내가 고통스럽고, 아, 내가, 내가 비록 외도는 했지만 내가 너무 나한테 스트레스 주니까 내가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어, 그래 이혼해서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다면, 이렇게 외도 문제가 해결이 되면 모든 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다 그래요. 외도를 한 사람이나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이나 누구나 다 그래요. 그리고 인생을 파괴시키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결국은 이건 왜 그러냐? 외도의 원인을 잘못 알기 때문에 그래요. 뭔가 이 외도의 원인이 상식이, 지식이 잘못돼 있어요, 지금. 외도의 원인을 잘못 알다 보니까 문제만 해결하려고 드는 거예요. 그래서 외도의 원인이 잘못돼 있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뭐라 그럽니까? 여러분들도 그러잖아요. 상대를 사랑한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외도를 사랑이라고 연결을 해버리면서 결국은 외도는 사랑이 돼버려요. 내가 그렇게 생각하니. 그래서 외도는 사랑이고, 외도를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외도 관계를 내연의 관계다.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금지된 사랑이었다. 뭐, 외도는 바람이었다 라고 생각을 하거나 또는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외도가 발생된 원인, 외도가 발생된 이유는 부부 문제 때문에, 섹스 문제 때문에, 사랑 문제 때문에, 정서상의 문제 때문에, 기타 환경적인 거, 경제적인 거, 이런 문제들 때문에 외도가 발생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또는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모두가 다 외도 옹호론자면서 외도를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자기도 호시탐탐 외도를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거고, 외도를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는 것들이라는 걸 본인들은 모르는 것 치고는 대가가 너무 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모르다 보니까 아이들은 과연 어떻게 될 거냐, 끔찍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외도를 하는 사람이나 외도로 인해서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이나, 그리고 외도를 하는 사람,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든 이용을 해가지고 문제 해결해줄게 그러면서 자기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진짜 비정상적이고 나쁜 이런 사람들이 각 분야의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치료 개념이 아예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 모두가 이렇게 외도의 원인을 잘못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외도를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면서 결국은 모두가 다 자신뿐만 아니라 배우자, 자녀들, 가정을 파괴를 하고 난 후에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인생도 파괴시키는 인생 파괴자로 살아갑니다. 외도를 한 사람이나 고통을 받는 사람이나, 그리고 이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떻게 됐든 더 파괴시키도록 그렇게 권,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글로 계속 끌고 가는, 어차피 돈 버니까 그 사람들 모두가 다 결국은 인생 파괴자의 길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외도를 한 사람은 모두가 다 중증 심리장애인 관계중독 또는 위중증 심리장애인 분노장애나 히스테리로 인해 가지고 외도를 한 것이고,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을 하고 모두 다 그래요. 그래서 외도를 한 사람이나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필요 없어요. 자기 자신부터 먼저 마음치료, 즉 자가치료법인데 심리습관 문제를 치료하는 세계 유일의 치료 방법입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가 치료를 시작을 해서 자신의 심리습관 문제, 즉 중증 심리장애든 위중증 심리장애든 외상 트라우마든 자신에게 발생, 왜 가해, 피해고 가해고 떠나가지고 자기를 파괴하고 다 파괴시키는 파괴자의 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심리습관 문제를 치료하고 회복해서 자신을 먼저 보호하고 그 다음에 자녀들과 가정을 안전하게 보호하면서 행복하게 만들어 놓고 난 후에 배우자에게 치료의 기회를 주던가 치료를 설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은 치료하지 않은 채 그 어떤 노력을 하던 그 어떤 문제를 해결하던 자신의 심리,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그 타인, 상대방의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녀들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악화시킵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편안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을지는 몰라도 자신의 인생이 이미 다 파괴된 거고 배우자, 자녀들, 가족들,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차례차례 파괴하면서 인생 파괴자의 길을 갑니다. 그래서 자기가 파괴되고 나면 다른 사람들한테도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상담을 하면서도 권하고 뭘 하면서도 권, 파괴되라고. 말은 그럴듯하게 하면서 결국은 외도를 한 사람이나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은 최소한 자기 자신 스스로가 스스로가 바로 마음 치료를 하지 않게 되면 아, 이유야를 막론하고 인생 파괴자가 돼서 결국은 불행 또는 파멸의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구나. 이는 단 한 명도 예외가 없습니다. 무조건 글로 살아가게 돼 있어요. 왜? 심리 습관의 문제는 치료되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악화되면서 인생을 파괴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늘. 문제 해결을 하려고 하는 거, 지금 당장은 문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상황이 됐든지 간에 문제 해결하려고 들지 마세요. 무조건 나에게 발생돼 있는 심리습관 문제부터 치료를 해서 회복을 하고 자신과 자녀들 그리고 가정을 안전하게 보호하면서 행복하게 만들고 난 후에 문제를 해결해도 결코 늦지 않다라고 신신당부를 하는 겁니다. 이 말이 안 들리면 여러분은 이미 인생 파괴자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파괴될 때 순서는 나를 파괴하고 부부관계를 파괴하고 자녀들을 파괴하고 가정을 파괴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바로 다른 사람들까지 파괴시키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위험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나, 배우자가 외도를 했는데 그 나름대로 돌아와서 열심히 잘하면서 뭐 부부관계가 옛날에는 섹스리스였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행복해서 너무너무 즐겁다고 막 자랑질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뭔데요? 자기 인생 박살내버리고 배우자 인생 다 작살내버리고 그리고 자녀들 인생 다 작살내고 섹스 쾌락에 빠져가지고 그게 행복이라고 지 인생을 완전히 다 날린 사람이거든요. 배우자 인생 볼 것도 없고 아이들 인생도 볼 것도 없어요. 그 가정 볼 것도 없어요. 자랑질하고 있어요. 나 박살났어요 하고 자랑질해요. 그러면서 다른 사람에게 뭐라 그래요? 너무너무 행복해졌다 뭐 어쩌고저쩌고 너도 빨리 망가져라 라고 아주 인생 파괴자가 돼서 신나게 살아가는 멍청이 중에서도 상멍청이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최소한 내가, 내가 지금 앞으로 살아갈 인생이 예외가 없어요. 앞으로 살아갈 인생이 치료해서 회복을 해서 행복하게 가지 않는 이상은 이유야를 막론하고 이렇게 인생 파괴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는 아니야 라고 하게 됩니다. 이게 여러분이 살아가는 수순이라는 것, 이 점을 꼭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